오랜만에 버스를 탔습니다. 빈자리가 있어 기분 좋게 앉았는데 잠시 뒤 21, 2살로 보이는 예쁘장한 여학생이 버스에 올랐습니다. 그리고는 내가 앉은 좌석에 손잡이를 잡았습니다. 뽀얀 피부에 단아한 옷차림, 한눈에 봐도 귀하게 자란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. 흘끔흘끔 그 여학생을 보고 있는데 버스가 횡단보도 신호 때문에 멈췄습니다. 창밖으로 눈길을 돌리니 남루한 옷차림의 아저씨가 상자를 잔뜩 실은 손수레를 절룩거리며 힘겹게 끌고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보고 뒷자리에 앉아있던 아주머니와 아저씨가 말씀하셨습니다. 참 불쌍도 하지, 쯧쯧. 그러게 몸도 성치 않은 사람이 날도 추운데 고생이 많네. 그 순간 내 앞에 서 있던 그 예쁜 여학생이 창문을 열고 아빠! 하고 큰 소리로 부르는 것이었습니다. 사람들은 설마 하는 눈초리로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. 손수레를 끌던 아저씨는 걸음을 멈추고 버스를 바라보며 이제 집에 가니? 네, 아빠. 그런데 옷을 왜 그렇게 얇게 입고 나오셨어요? 감기 들면 어쩌시려고요? 딸을 보며 아버지가 웃음을 지었습니다. 딸도 아빠를 보고 웃고 있었습니다. 그 웃음에서 빛이 났습니다. 아버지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당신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딸이 고맙고 흐뭇하게 느껴지신 모양이었습니다. 버스 안이 조용해졌습니다. 모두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나 보다. 이 아이 얼굴만큼이나 마음도 곱다 라고 어느새 내 눈에서는 눈물이 글썽였습니다.